지금 저녁 7시 아니고요. 낮 7시인데요. 파인비치 골프클럽 가고 있는데 예보를 봤을 때는 비가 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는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맞아요. 장마 기간이라 어쩔 수 없는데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주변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시아노 골프장 파인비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쭉 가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정말 파인이 저렇게 딱 이렇게 로고로 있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보스턴백 여기 있고, 그래서 체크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관건이네요.
어디 갔어?
와, 여기서 바깥 뷰가 보입니다. 와, 예쁘다. 와, 바람이 꽤 많이 흔들리는 거 보이나요? 이쪽으로 그린 필드 좀 보이는 것 같은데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다. 그치? 9홀이라도 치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비치 코스. 아까 키를 받아서 가야 되고요. 네, 이쪽은 호텔 방향이고 라카가 이쪽입니다. 냉! 라카를, 네. 호텔도 잘 되어 있네요. 라카입니다. 제가 510번인데 10번이고 이렇게 들어가고 네.
근데 진짜
그니까 샤워룸도 엄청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지금 새벽 시간이라 아무도 없을 것 같아서 슥 찍어봅니다. 와, 인바디도 있어요. 대박. 인바디도 있고, 캐비넷 있고, 네, 샤워 타월로 이렇게 들어가나 봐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잘 되어 있네요. 밖view도 이렇게 보입니다. 이쪽은 다 샤워할 수 있는 샤워룸 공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와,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안쪽 파우치룸 이렇게 개별 되어 있습니다. Mouthwash도 준비되어 있어요. 다이닝이고요. 우와, 뭔가 다 처음 보는 메뉴? 벌류 비단 장뚱어탕. 와, 소안심탕수육. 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네요. 아, 여기 이렇게 와인들도. 로랑페리에랑 쓰리스틱스, 샤블리 그랑크루 이런 것도 있네요. 드라피에랑 샴페인 같이. 샴페인이랑 괜찮은 거 있어요. 홀인원하고 먹나? <laughs> 따뜻한 커피 사가지고 나가야겠다. 네, 맞아요. 따뜻한 아메리카노와 함께. 아, 심상치 않아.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스타트를 하러 갑니다. 와, 스타트 하우스. 아, 여기가 이제 그늘집인가 봐요. 카트가 나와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날씨가 와. 하하하. 하하하. 저희는 비치 코스를 전반에 하고 후반에 오시안 코스를 칠 거고요. 오늘의 그린 스피드입니다. 2.6이면 그렇게 빠르진 않네요. 오, 이렇게 잘.
전화번호 입력하실 거면 거기
번호 입력 여기 눌러.
아, 근데 바다뷰는 진짜 대박이다.
내릴 거야. 열고 내려야지.
어차피 여보가 제일 먼저 내릴
우리 장정원 캐디님이신가요?
네.
여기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요.
네.
이 정도 날씨에 쳐도 되나요?
아, 그럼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이야, 레드티랑 거의 붙어있네.
나왔으니까 그렇게 해야지 뭐.
오.
우측 dogleg인 것 같아요. 네, 비치코스 1홀 파4입니다. 핸디캡 9, 310m 우dogleg. 열심히. <laughs>
그래도 뒷바람이라 다행.
어이, 살았다.
오.
오, 좋다. 예, 까비.
오케이, 받고. 그러면 더블 보기다. 오. <laughs>
왠지 그거 입으니까 덥지?
우dogleg입니다. 오.
나쁘지 않아.
오,
좀 들어와.
나이스.
에헤이.
다들 second third shot을 다 치고 그린 쪽에 모였습니다. 그렇지.
오, nice!
Nice on! 잘 쳤다. 오, 잘 붙였어.
기가 막히지.
<laughs> 서로 말씀 주셨는데 그냥 바꿨어 지금 채를.
오, 잘했다. 야, 잘 올렸어. 잘 쳤다.
와, 이거 오늘.
아, 오늘 이거. 오케이, 오케이.
롱 홀입니다. 430m 정도이고요. 화이트 티에서 넘기려면 210 정도는 쳐야 한다네요.
어? 언들 심하던데?
아,
왼쪽으로 치라고 했던데.
오, 좋다.
Fade, 약간 페이드.
오케이.
오케이.
샤.
세컨 샷을 치러 다들 비슷한 곳에 있네요. 오, 낮게 잘 많이 갔어.
우드 다시, 우드를 다시. 벙커가 깊어서 사다리도 있어.
야, 이 벙커 어떡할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네, 엄청 내리막이니까.
나이스.
나이스.
아, 저거.
아, 예지가 퍼팅을 잘해가지고 그나마 트리플 막았구나. 야.
아,
다 갔어. 올라가. 어? 살아. 어?
오케이. 티샷을 망쳐서.
세우지 못해. 나이스 컷.
내리막 3m 정도, 3.5. 내리막.
살짝 내리막.
짧아.
좋다.
아이고. 제발 보기.
예지 좋다! 좋다!
보기! 보기로 막았다.
오, 대박인데?
감사합니다. 5번 홀부터 바다를 끼고 친다고 합니다. 5번 홀 가는 길. 헉, 저기 바단가 저 뒤에? 바단가요? 아, 오.
오, 야, 이거 보러 왔네.
5홀이고 파4고, 네, 295m입니다. 슬라이스 홀이라고 하네요. 와, 저쪽에 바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다 view. 와.
그쪽가 안 돼. 그쪽 안 돼.
아, 바람이 좀 불지만 그래도 비가 그쳐서 다행이에요. 이쪽에 좌측에 있어요. 이쪽에 있어요. 많이 열고 뒤를 쳐주는 느낌으로. 안 됐어. 오. 바다야.
바다다.
시원아 조심해.
바다다. 아, 나 잡고 있어. 와, 화이트가, 와, 우측에. 아, 티샷이, 와. 와, 이거 바다 해저드를 넘겨야 되는군요. 대박.
좋다.
오, 넘겼어.
좋다, 좋다.
좀 더 휘어서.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이거 좋았어.
오!
야.
근처 갔어. 나이스. 생크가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두고 해저드.
45m 정도. 오, 오, 잘 쳤네.
아이, 너무 약했네. 그니까. 이게 넘기는 게 넘기는 게요?
이거 보고. 우와, 엄청나.
아니, 여기 또 넘기는 게.
<gasps> 와, 이쪽은 바다입니다. 이쪽은 바다이고요.
아이고, 뭐 저라.
안전하게 저쪽에 있는 IP를 보고 치라고 하시네요. Good shot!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게.
Good shot!
오, 나이스.
샷.
와, 그쪽으로 치지 말라니까.
근데 이거는 괜찮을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야, 나 약하게 잘했다. 셋.
예지, 안 돼.
파5 롱홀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Good shot!
아이고, 잘 맞았는데.
아하. 깊이 들어.
아, 저 공까지가 네 번째 샷이었고 이번에 다섯 번째 샷이네요. 아,
그늘집에 시간이 얼마였어?
상관없대.
상관없다고?
아니, 뒤팀이 있으니까 상관없는 게 아니라.
야, 그냥.
마지막 홀입니다. 290m 파4홀이고요. 이건 이제 바다view입니다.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티샷. Good shot! 아, 진짜 공을 저희 벙커에 있습니다. 아, view는 좋긴 하지만 아, 몇을 봐야 되나? 한 4, 50 봐야 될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오, nice out. 오, good shot. 별도로 한번 찍어볼게요. 아, 여기 계셔서 이런 것도 되어 있구나. 네. 우와, 와인도 이렇게 있는 거 알면 마셨을 텐데. 안에 그 고글이랑 네. 해창도 있네요. 여기 수제 맥주도 있네. 아, 저기 있는 게 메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커피는 리필이 되어서 아이스로 1,000원 추가해서 리필 해요. 1홀 파4고요. 우측 dogleg. Good shot! 중앙이다. Nice! 와, 잘 쳤다. 두 번째 샷이었고요. 잘 어프로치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오빠도 저쪽에 있어요.
아, 잘 쳤다. 오, nice par.
파5입니다. 400m 5입니다.
오, 나쁘지 않다 이거.
살았어. 살았네. 와, 벙커.
와, 그렇지.
좋아, good shot. 아주 좋아.
오, nice.
Nice. 네, 파3입니다. 150이고 지금 앞바람이에요. 재밌게 있습니다. 파이팅!
와, 이게 뭐야?
어이?
이야.
어?
오. 벙커 때까지, 잘 갔어.
야,
Good good. 와, 티샷이 잘 와서, 네, 두 번째 second shot 쳐야 되는데, 그린까지 한 110, 115 정도입니다. 아휴, 잘 쳐야 될 텐데 말이죠. 이거 쳐볼게요.
그렇지.
샷.
좋고.
다시 second 치러 왔고요. 오, good shot인 것 같은데. 오, 그린 좌측에 다들 공들이 여기 있습니다. 저는 이 빨간 공 한 100 정도 남았는데 앞바람도 있고 위에 있어서 한 110 정도 보고 칠 거예요. 공짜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우와. 오.
봐봐, 비비비비 있는 거야.
우와.
봐봐.
오. 빙그레랑 이런 게 있네. 우와. 나는 메로나 수박바? 뭐 먹지? 15번 파3입니다. Nice.
그렇지, 잘 쳤다.
Nice nice. 똑바로 갔다. 어머, 핀발이야. 이야, nice. 10m인데 5m만 쳐보겠다.
아, 좀 약하네.
너무 약한데? 잘 쳤는데?
잘 쳤다.
잘 쳤는데?
야, 잘 쳤다. 들었다.
잘 쳤다.
야, 이것도 들어갔다. 아, 아깝다.
파4이고요.
방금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목생도사!
<laughs>
이야, 목생도사.
샷!
티샷 결과고요. 네, 잘 왔습니다. 네, 거의 한 160 남아가지고 네, 우드로 열심히 잘 쳐볼게요. 아차. 오, 좋은데? 아, 저기서 파5입니다.
들어갔어?
가장 긴 홀이라고 하는데요. 화이트 기준 500m입니다. 자, 내리막과 오르막이 같이 있는. Good shot! 중앙, 페어웨이 중앙.
약간 훅 먹긴 했다.
훅 먹었어.
세컨도 저기서 잘 쳐서 여기로 왔습니다. 지금 네, 한 160 정도 남았어요. 우드로 잘 쳐볼게요. 벙커 있습니다. 잘 쳐야 되는데. 오, 한 20, 25m? 파4. 아, 파4입니다. 오, good shot! 18홀이고 파4입니다. 와, 똑바로 잘 갔다.
어허, 나이스. 오, 좋아. 나이스 shot.
Good shot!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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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세컨을 치러 왔습니다. 이렇게 공들 있고요. 아, 약간 잠겨 있는데 그래도 우드 한번 쳐봐야겠다. 지금 한 160 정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쪽으로 떨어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거 내...
아니지, 내 거지, 그거.
맞아.
어.
너 저쪽으로 갔어, 예전에.
<laughs> 오? 오, 와, 둘 다 오케이.
둘 다 오케이.
둘 다 오케이지.
아, 나 진짜 아까웠다.
나이스!
나이스. 야, 마지막에 좋아.
그래, 좋았다.
잘 쳤어.
와, 하루 잘 마무리하고 탕도 잘하고.
뻔한 걸 이렇게
날이 개네?
칭인이도 탕 있었지? 탕 입고 밖에 보였지?
탕 있었지 당연히. 보였어.
야,
좋아.
좋다.
내가 와본 데 중에 제일 좋아.
기사식당 이제 가는겨?
기상식당 가자.
아무튼 110타 정도 친 것 같아. 110타 정도. 팅이는?
약 2km 앞
난 100, 102타?
오, 102타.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일반 도로로 안내할게요.
잘했네. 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오늘 세컨 서드가 너무 별로였다.
약 2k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9시 방향입니다.
다음에 더 잘 쳐보자. 우리 기사식당 도착! 들어가세요. 뭔가 맛집의 느낌이 엄청 나는군. 응. 들어가세요.
와, 바다도 이렇게 보이네. 여기 앉자. 바다 보이는데 여기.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 갈치조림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막걸리가 나왔고요.
무슨 막걸리일까?
고갓집?
오갓집.
뭐지?
오, 영암.
전남 영암군.
오, 영암.
오.
아, 야, 덕분에 너무 즐거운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진짜.
라운딩이었어.
후.
덕분에.
8월 판단은 좋았다.
젓가락이 없어.
하. 빨리 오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빨리 오세요.
젓다리 게장.
미쳤다리. 미쳤다리.
역시 전라도.
이야, 상이 이렇게, 오, 게장도 있어.
전라도요. 명장도. 야, 놀 자리가 없다.
튀김도 있네.
오!
다치느라고.
이거 장어탕인가 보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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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우와.
야, 이것만 먹어도 되겠네.
이게 그냥 백반 하면 나오는 그런 차림인가 보다.
이거면.
아, 이게 주물럭이구나.
유후.
이거 먹고 치울까?
갈치조림입니다. 오, 엄청 야들야들. 서울보다 훨씬 깔끔한데?
뭐가?
갈치조림? 팁이 있다면 현금이 10%가 할인됩니다. 그래서 저희 4명이서 실컷 배부르게 막걸리도 먹고 했는데 6만 원이 안 나왔어요. 이렇게 동상이 하나 서 있어.
멋있다.
그치?
멋있어.
되게 작게 만들어놨네.
조금만 더 크게 만들어.
이거 본 거야, 명량 다 본 거야.
42억으로 만든 거잖아.
이야, 우와, 그러네. 엄청 세.
이걸 올라갈 수 있다고?
되게 멋있게 잘 나오고 있어. 딸기 라떼랑 아랑 따랑 이거 뭐였지?
딸기라떼.
바닐라빈 라떼?
아니면 여기 시그니처래.
오케이. 오. 그다음에 고구마 케이크와.